네.
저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눈이 매력적인 남자 태경이고요. 저는 뭐 배우 일과 MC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선배가 먹으라면 무조건 먹는 게 OT야. 재수없어. 예쁘면 다니? 너 만나는 사람 있지? 결국 헤어져야겠다.
헐, 진짜 전화 받네? 청룡파 막내, 마약. 심지어
내 건 내가 낸다고.
아, 재미없어. 깜짝이야. 기다리고 있었죠요? 아, 코피. 다시. 이게 18년도 뭐 11월인가, 아 11월에 18년도 여름쯤이었어. 굉장히 오래된 사이이지만 만난 거는 또 정말 오래된 6년 정도.
우리가 6년 만에 본 거야?
6년 정도 원룸팡 그런 어플 앱의 어떤 바이럴 광고 같은 촬영이었는데 직접 만든 명함이 이렇게 있는데 눈을 좋아해서 눈을 이렇게 되는 옛날 유병재 케이스에 착안한 그건데
이 중간에 있는 사람은 너랑 좀 다르게 생겼어. <laughs> 그치?
다양한 모습 중에 하나의 모습이.
그래, 일부러 이렇게 는 거지. 근데 나는 이왕 하는 김에 여기다가 그런 거 써놓으면 어때? 그냥 아예 작은 프로필이라고 생각하고 무슨 역할, 무슨 역할, 무슨 역할 해서 완전 세 개를 다르게 좀 더 확 드러나게 하는 거야. 여기는 MC, 여기는 뭐 스릴러 역할의 뭐 한 장면.
아, 그런 식으로? 아, 장면에서 약간 스샷을 따와서.
베스트 장면만 해서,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있다가, 스릴러?
아, 그런 식으로. 오, 하고 싶어요.
그럼 한번 불러볼까? 여기는 멜로 역할 하고 싶어요. 딱 써놔. 아, 이게 이렇게 보이는구나. 동대문에서 옷 팔 때 언니들이 이거 잘 어울린다니까?
아,
이걸 5번 얘기하잖아. 그러면 그래 보여. 그 자영업자분들의 맞아요.
이 마케팅 맞아요?
그걸 보고 배워.
아, 연애의 참견 시즌 2, 3 막 이런 데서 6, 7번 정도 출연했었어가지고 거기도 출연하고 근데 나는 주인공은 못하고 항상 그 주인공의 친구 역할, 주인공의 친구 역할로서 뭐 이렇게 drama 같은 경우는 술꾼도시여자들 시즌 2에서 한선화 배우의 선배 역할.
맞아. 연애 참. 맞아. 오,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 무슨 역할이었어? 그렇지. 아, 친구 역할. 어. 선배라고?
근데 술을 먹이는 선배 역할. 사실 창피한 것보다는 내 스스로한테 화가 나는 게 더 큰 것 같아. 또 못 외워? 막 이런 거 있지. 이걸 틀려? 이걸 실수해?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창피한 거 그거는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내가 내 할 일을 잘 못 해냈다는 거에 대한 그런 창피함과 화남이 더 느껴져.
웬만하면 한 번 정도 NG 하고 나면은 오케이 바로 나.
안 날 때도 있지. 엄청 긴 거는 몇 번씩 갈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정말 스태프들이 너무 미안한 거야. 나 때문에 추운데 다 기다리고 있는 내가 대사 틀려가지고 다 외우는 게 빠르지가 않아가지고 또 틀리면 갑자기 좀 백지가 돼서 모르니까 이걸 또 아무리 시간을 줘도 잘 안 외워진단 말이야. 그래서 그럴 때 나를 스스로 너무 원망해. 최근에는 대사가 긴 <laughs> 씬이 없어서 그런 걸 한번 겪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진짜 집에서 진짜 연습을 많이 하지. 최근에 막 리포터나 이런 걸 하다 보면 오프닝 대사나 클로징 대사 같은 게 좀 은근히 긴 촬영들이 있어.
음,
공짜로 하는 게 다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들이니까.
음.
그래서 최근에는 딱히 없었던 것 같아. 와, 근데 긴 거 잘 외우시네요. 막 이런 거를 들은 적은 있어도.
나는 진짜 못 외워서 내가 방법을 찾았는데 드라이브 마이카처럼 그 연극 배우가 하는 것처럼 자기가 한 거를 녹음을 해서 계속 이동하면서 들어.
음. 그런 사람이 있어. 아, 어, 헉, 어,
그거를 계속 들으면서 현장에 갈 때도 계속 들어. 목소리를 익히잖아. 그리고 그게 진짜 빠르던데?
어. 난 안 해봤거든. 아, 어.
그래서 현장 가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내 목소리 뉘앙스를 알잖아. 왜냐면 현장 가면 얼잖아.
어, 맞아, 맞아. 큰 촬영장 가면 좀 얼긴 하지.
생각보다 얼잖아. 바로 들어가잖아. 그치?
준비할 시간이 없.
심지어 상대방이랑 맞출 시간도 안 줘.
특히 재연 drama.
아, 재현이를.
아까 연애의 참견이나 진짜 그 한 편을 하루 아침 7시나 6시 콜에서 막 새벽까지 그냥 한 편을 다 찍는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너무 정신이 없고 그냥 막 대사만 안 틀리면 오케이 다음 거야 막.
음, 바로 들어가잖아. 맞아. 엄청 빠르지.
그러니까 거의 감독님들이 설치 딱 세팅해놓고 오케이 되면 바로 찍으면 엄청 빠르고 정신이 없어.
엄청 빠른 거야, 재연 drama가. 그치?
와, 여기서 대사 진짜 까먹으면 진짜 되겠다. 속된 말로 진짜 그거 바보 되겠다.
<laughs>
약간 그리고 실제로도 욕을 막 먹고 막 <laughs> 촬영 감독님들 나이들이 많고 막 이러니까 대사 막 틀리면 야, 막 이랬어.
맞아. 막 얘기를 해? 아, 진짜로?
내가 근데 그것도 조금 옛날이야. 요새는 또 제가 재연 drama 좀 안 한 지 오래 좀 모르겠는데 하루에 찍어야 된다는 그 limit이 있으니까 대사 틀리면 다시 해야 되잖아.
근데 요즘에는,
그러니까 되게 쌍욕 먹었어. 아, 물론 내가 먹진 않아. 다행히 내가 먹진 않았고 같이 하는 그 씬의 그 친구가 계속 대사 틀리니까 진짜 막 쌍욕을 먹는 거야. 그래서 무섭다. 나 그 친구도 좀 이제 나중에 우리끼리 얘기할 때는 솔직히 뭐 기분이 좋진 않지. 사람들 몇십 명 있는 현장에서 막
난 욕을 먹은 적은 없고. 야, 너 이거 많이 안 해봤지?
아, 그럼 뭐 그치 그치 음, 음,
어, 나 깜짝 놀랐는데, 그때 뭐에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 거야. 광고였는데. 그러니까 나 긴 것만 하다가 짧은 엄청 빠른 호흡의 코믹스러운 역할이었어.
약간 좀 무시하는 듯한. 음, 음,
나는 그것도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 거야.
음, 음.
그거 다 나오고 나서 알았어. 다 나오고 나서 아, 이 얘기구나. 이래서 좀 더 알아듣게 <laughs> 얘기를 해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결과물 보고, 음, 정말 친절하게 얘기하면 되죠. 성년,
그냥 너 빨리 해야 돼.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좋아하는 사람 없을 거야. 솔직히 말하면.
그냥 딱 그것만 말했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오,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근데
자존감이 또 멘탈 약한 사람은 거기서 무너진다고.
맞아.
이제 노담이야. 흡연자가 아닌데 이게 군대 가기 전에 내가 단편 영화나 이런 데서 흡연하는 씬을 찍었는데 담배 못 피잖아.
음, 음, 음.
근데 그때 감독도 약간 좀 그런 스타일이었어. 그래서 나한테 말보로 레드 진짜 그 센 거 6mm짜리 그거랑 라이터 하나를 딱 던져주면서 연습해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진짜 학생 때 막 완전 초반에.
언젠데? 어. 그니까 학생이라 그런 거구나.
그래서 막 이렇게 했는데 당연히 흉내만 냈지. 그래서 촬영은 했어. 뭐 오케이는 났어. 근데 나중에 결과를 봤는데 그 장면이 싹 다 도려낸 거야. 흡연하는 씬이 다 댕강 잘린 거야.
아, 그게 어색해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어색해서지.
어,
그러니까 그 이유를 나한테 얘기하진 않았고 나도 물어보진 않았지만 누가 봐도 어색하니까 자른 거잖아. 그래서 그때 나는 속상 플러스 너무 좀 화도 많이 나고 나의 부족함을 너무 느끼니까 군대 갔을 때 동기한테만 슬쩍 하나 사주면서 야, 나 담배 피우는 거 좀 알려주라 하니까 야, 미친놈 무슨 뭐 담배 피우는 거 알려줘 이러는 거야.
속상하.
그래서 흡연하는 씬을 찍기 위해서 뭐 자세라든가 터는 거라든가 어떤 뭔가 그걸 좀 알려줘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걔한테 좀 많이 배웠어. 흡연 씬이 있는데 괜찮으세요? 이러면 저 금연초 안 주셔도 됩니다. 그냥 생담배 주셔도 됩니다.
아, 진짜 웃기네.
흡연 다 가능합니다.
그냥 금연초로 해, 그냥. 아, 그때 너무 상처를 받았나 보다.
어. 그러니까
아니야, 근데 나 내가 볼 때 그 감독님이 그걸 말벌을 해주면서 연습해라고 하는 게 그때 당시 그게 너무한 거야.
그러지 그럼.
지금은 안 되고 진짜 무조건 금연초로 해야 되잖아.
음.
그렇고 굳이잖아, 굳이.
그때 진짜 옛날이야.
흡연하는 장면을 많이 넣을 수도 없잖아. 제작하는 입장에서 그거 많이 넣으면 안 좋아, 오히려.
음,
그래서 일부러라도 그냥 이렇게 물고 있거나 그런 것만 하잖아, 촬영할 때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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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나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 내 영화에 흡연씬이. <laughs>
근데 내가 연기 쪽으로 하고 싶은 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laughs> 손의 멜로 영화가 뭐,
멜로를 하고 싶구나. 오, 신기하다. 어.
그러니까 대부분이 왜 짝사랑만 하다가 고백만 하다가 차이고 그냥 쫓아다니고 되게 애틋하면서 막 잔잔하면서 약간 막 그런 약간 일본 드라마 감성의 약간 그런 멜로 로맨스가 있잖아.
<gasps> 아, 아, 아.
그래서 좀 해보고 싶은 거야.
남자들이 생각보다 로맨스 되게 클래식한 로맨스 영화를 좋아한다?
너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현실에서 잘 못해서 그런가? 그런 순수한 사랑을 좀 그래서 그런가?
아, 현실. 그래서 영화에서 찍고 싶다. 그 감정을 느끼고 싶다. 되게 클래식하고 이런 되게 순애보 같은 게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 같고, 내 생각에는.
해보고 싶은 연기 그런 거.
아니, 근데 해보고 싶은데 그게 만약에 장르가 BL이야, 그러면.
요새 비리 진짜 많더라고. 근데 나 진짜 못하겠어. 내가 안 해본 게 아니야.
아, 너는,
진짜 초반에 스킨십이 있진 않았는데 그 애틋하게 그 바라보고 막 그런 것도 다 너무 이상한 거야.
어.
이게 난 정말 이성애자인가 봐 진짜로.
아니,
남자를 보면서 그런 마음이 막 안 들어. 그리고 워낙 내 상대 배우들이 다들 너처럼 막 예쁜 친구들이 오니까 그래도 좀 아예 감정이 막 없을 순 없잖아.
아,
그래도 조금이라도 그 순간만큼은 막 생기잖아.
음, 음,
만약에 뭐 키스씬이 있거나 막 이런 스킨십이 있으면 그래도 좀 이게 생기는데 와, 내 눈앞에 남자가 이렇게 있는데 <laughs> 못하겠어.
음. 어, 해봤는데, 스트레이트다.
이거는 완전히.
싫은 건 아닌데,
아, 싫은 것 같아. <laughs> 남자 싫은 거 하기 싫어. 솔직히. 뭐 LGBT 다 난 다 열려 있어. 다 이해하는데 박찬욱 감독님이랑 정말 이런 분이 동성애를 해야 된다?
아, 이해는 하는데. <laughs>
오케이 하겠어. 근데 아, 어쩔 수 없어.
어, 자본주의네?
자본주의가.
어, 그게 다 어떻게 되냐면 작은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박창근 감독님이랑 이렇게 하게 되는 거지.
아, 나는
갑자기 이성애자 역할만 했는데 단편부터 시작을 해야 BL을 <laughs> 할 수 있는 거야.
그냥 이 친구가 뭐 배우하는 동생 중에 BL을 한번 하니까 BL만 한 거야.
그치?
있어.
내가 걔 때문에 더 못하겠는 거야. 내가 그 친구 내가 친하니까 이름을 말 못하겠는데 걔가 최근에 대도시의 사랑법이라고 거기서도 작은 역할로 또 출연했어.
어, 어, 알아, 나 봤어. 어떤 역할인데?
동성의 그런 역할이었어.
그 중에 뭐, 누군데?
그거 다 알게 되잖아. <laughs> 그게 바보야.
아, 아니까 메인 아니면 서브.
메인은 아니지. 메인 아니지. 메인 아니지.
어, 역할 중에 한 명이구나.
그런 역할이었어.
그 친구 중에 한 명이네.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어? 근데 약간 여성스러운 역할 아니면 약간 남성스럽게 생겼어?
생긴 거는 그냥 좀 중성적이라고 해야 되나? 좀 멍뭉미야.
아씨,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되게 잘생겼는데 약간 멍뭉미 순하게 생긴 동생이거든? 아, 형, 저 요새 맨날 BL만 해요. 왜 이러는 거야? 야, 너 어떡하냐?
아니, 나는 근데 진짜 게이인 줄 알았어. 그 친구들 보면서.
아, 그래.
어, 너무 잘하잖아, 다들.
그러니까 뭐 연기는 잘하니까.
연기는 잘하니까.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들만 캐스팅을 한 줄 알았어.
근데 아니지. 아, 그러겠어.
아니지.
억울하대. 막 나한테 형, 내가 그래서 야, 너 진짜 약간 그쪽 아니냐? 막 이랬더니 저 진짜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그렇게 물어보잖아.
막 이러는 거야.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여자 좋아하고 그냥 연기. 근데 이상하게 그러니까 그 영화 찍기 전에도 웹드라마도 또 BL이래. 그래서 너 계속 이거 BL로 찍히는 거 아니야? 내가 그랬더니 자기도 약간 그때는 그 생각이 든대.
그럴 것 같아.
이제는 저도 이제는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러더라고. 계속 이게 좀 이미지가 바뀌는 것 같다고 해가지고 그게 또 아, 그래?
그게 잘 팔려.
그 보는 층은 여성 관객층일 거 아니야.
거의 여성이 많겠지? 아니, 남자들은 관심이 없어.
이게
들어가냐 마냐를 걱정하는 지금 그래야 되는 게 아니라 해야 돼.
해야 되는, 나도 해야 되는 건가?
맞나? 그러니까
지원을 해봐야 되나? 오디션? <laughs>
앞으로 내년에도 진짜 이게 꺾이지가 않는다. 내가 볼 때 더 많아질 것이다.
진짜?
이게 급부상하면서 메인 대도시의 사랑법도 봤다며.
그렇구나.
시작이지. 이제 시작된 거지. 나는 그게 내가 볼 때는 생각을 빨리빨리 전환해야 돼.
장난 아니구나.
요즘에는 뜰 것 같다 그러면은 주춤거리는 시간이 없어. 예전에는 기다려줬다?
그냥 들어가야 되는구나.
어, 그냥 해야 돼. 왜냐면 그게 메인이 되니까. 태국이랑 미국이랑 뭐 외국 일단 해외에서는 지금 난리가 났어.
진짜?
K 컬처, BL이.
진짜로? 도전을 해봐야 되나 봐. 진짜 다른 얘기를 좀 생각을 했어.
음, 근데 업계 얘기를 모르니까 나는.
모르니까. BL이라고?
근데 상대방이 엄청 예뻐.
어. 남잔데? 어, 그거 더 이상하지 않을까?
아, 더 이상해? 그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 않나?
그래? 모르겠어. 난 아직 모르겠어.
알겠어. 현장에서 만난 상대 배우가 계속 생각난 적 있다. <laughs> 누구야?
아, 누구야는 모르겠어. 근데 지금은 없는데 생각이 나.
어, 어떤,
워낙 매력적인 친구들이 뽑혀서 어쨌든 오잖아.
맞아, 오잖아. 어.
그리고 같이 이렇게 촬영하다 보면 이 친구 진짜 매력 있다 해서 생각이 나. 그 사람을 뭐 좋아한다거나 막 이런 건 아닌데 뭐 그런 것보다는 그냥 생각이 나.
음, 목소리가 커지는데? 어,
되게 매력 있는 사람이다. 작품마다 있었던 것 같아. 올모스트 메인이라는 공연 했는데 좀 유명한 대학로도 하나는 약간 좀 로맨스 역할 했는데 그 로맨스 상대했던 그 후배 그 친구를 그 당시는 진짜 좋아했던 거.
음, 음, 어, 어, 그렇게 얘기해도 돼? 그 사람이 들을 수도 있잖아.
걔 안 보겠지.
안 보겠지. 아, 연기 안 하면은 이제 안 보겠네요.
다른 일에, 안 보겠지. 그냥 따로 만나고 막 했었지.
어, 차였어?
고백을 안 했지.
<laughs> 어, 아, 잘했어?
안 하기 잘한 것 같아. 했다면 뭐 완전 이불킥에다가 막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때의 감정에 너무 쏠려서 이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오빠 동생 관계도 없어질 수 있으니까 접었지.
어, 응.
거의 진짜 고백 직전까지 가서 그런 걸 상담까지 했었어. 어.
그러면은 티가 났겠네, 그 정도면. 상대방이 알았겠네.
그럴 수도 있겠지. 왜냐면 단둘이 막 보고 막 그랬었거든. 내가 계속 보자고.
할 때 상대 배우가 있고 이거를 잘 되는 사람이 있나? 라는 게 궁금하잖아.
로맨스 너 많이 했으니까 너 많이 사귄 거 아니야?
근데 한번 이제 계속 생각난 적이 있었어. 그 커플인 이 역할이었어. 일주일에 한 번씩 찍었나? 근데 이제 결국에는 그 상대방이 계속 나중에 생각났는데 걔도 그렇다고 하더라고.
사랑만 얻었네. 작품은 못 얻고.
그랬었어. 그래서 나중에 막 만나고 그랬었어.
대박이다. 아,
완성이 없어. <laughs> 그거가 단편 영화인데 아니 되게 길게 찍었는데 결과물이 안 나온 거야.
그래? 뭐야? 결국 결과물은 안 됐구나.
나중에 막 연락을 했어.
그래, 그래, 촬영본만.
근데 1년이 지나도 안 주니까 그래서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단편 영화는 완성을 안 하잖아.
음, 음, 음. 그 받기가 쉽지가 않지, 사실은. 나도 포기했어.
왜 쉽지가 않은 거야?
나는 포기한 지 오래야.
<laughs> 진짜 나는 그게 그렇게 열심히 현장에서 찍고 편집을 안 하신 거잖아.
맞아.
추울 때 진짜 개고생했거든. 진짜.
겨울에,
거의 진짜 뼈가 어는 줄 알았는데.
연락을 드려. 포기 안 하셨죠?
아,
<laughs> 감독님, 포기 안 하셨죠?
아, 아.
후반 작업 하고 계시죠? 네, 응원합니다.
그렇게 말을 해? 이렇게 말을.
실제로 응원해.
<laughs> 응원이 플러스 하고 있는 거 맞지, 너?
실제로 감독님. 맞아. 그러니까 나도 진짜 초반에 못 받은 적이 너무 많다 보니까 나도 받고 싶잖아.
응.
내 영상물을 모니터링도 하고 싶.
어, 그니까. 좋았던 촬영들은 완성물이 없어. 계속 스태프들끼리 카톡 방 파가지고 돈 안 받은 적도 있고 얼마 안 되는 건 안 주더라도 그러면 영상이라도.
음, 음, 음. 영상. 맞아, 맞아. 서울 웹페스트인가 거기서 그 나무 조연상을 받은 적이 있어.
어, 진짜? 왜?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 연기로 받은 상인데 지금까지 드라마에서 감초 역할이고 찌질한, 그러니까 싸움은 못하는데 일진인 척하는 약간 그런 찌질한 그런 역할이야.
응. 우와, 신기하다. 너 그런 거 있었구나. 어. 아,
지금 생각해도 이걸 해냈다라는 거?
대중상 이런 거밖에 모르는데, 우리는.
그치. 이쪽 일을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더 확신을 더 들게 했던 것 같아.
음, 아,
더 내가 중간에 무너지지 않고 계속 할 수 있게 된 어떤 그런 윤활유 역할도 됐었고, 오타쿠여가지고 좀 나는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 좀 있어.
음, 무슨 오타쿠, 그런 거.
이게 좀 옛날 95년작 그 신세계 에반게리온이라는 작품이 있고요.
알지?
현작도 뭐 싱글자판도 4편 나왔지만
그, 근데 그 옛날 거를 아직도 오타쿠라고?
나는 너무 만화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좋아하는데 최애 중에 하나가 그거라서 나는 약간 안 사긴 하는데 그럼에도 나는 뭐 디즈니나 뭐 마블이나 다른 뭐 이런 애니메이션도 다 좋아해서 없는 것 같아.
어.
멘탈 관리 좀 그렇게 하는 것 같아.
좀 닮았다, 야, 얘랑. 너랑. <laughs> 그쪽이네.
약간 난 또 블로그를 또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그 네이버 블로그에 그 피규어 리뷰하는 거를 엄청 올려놨거든.
캐릭터 쪽. 블로그를 해. 아, 네이버 블로그?
<laughs> 또 뭐 일적인 거는 당연히 행사 알바 많이 해서 성수 팝업 스토어에서 많이 나를 볼 수 있지.
어. 그,
<laughs> 올해도 많이 했었고 성수동에서
성수다. 아, 팝업 스토어 하면 다 거기로 가 있구나.
많이 해. 성수동 거의 팝업하면 다 성수동이야.
사람들이.
이렇게 자료하면 이렇게 집사, 좀비, 그러니까 조커처럼 완전 그 광대 분장을 하고 롯데월드를 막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이 나한테 미션을 걸면 내가 대사를 이렇게 해주고 선물을 주는 그런 MC 역할을 했었단 말이야.
어. 음.
뭐 그런 것도 하고 여러 가지로 내년에 또 한 해를 버티지 않을까.
음.
그런 알바도 많이 하면서 그렇습니다.
음.
내 취미 활동하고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게 약간 어떻게 보면 나의 환기구지.
어. 음.
너무 어떤 거에 있어서 100% 기대를 하지 말아라.
넌, 넌 몇 프로 해?
실망을 많이 하거든. 나는 그냥 반절이야. 50%.
어, 진짜 그만큼밖에 안 해요.
그거밖에 안 해. 아무리 오디션 분위기가 좋고 그 사람들과의 어떤 소통이 좋았고 분위기가 좋았어도 나는 절반밖에 안 믿어.
어.
결론을 믿어. 계속해서 시험대에 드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할 때마다 너무 기대를 하고 이 작품 너무 하고 싶고 막 너무 기대를 하게 되면 오히려 더 긴장해서 다 잘 안 풀리는 것 같거든. 오디션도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너무 기대하지 말고, 너무 기대하면 실망이 크니까 너무 기대하지 말아라 이런 거.
음.
그리고 그냥 살면서는 그냥 나는 항상 겸손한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
어.
겸손한 거, 내가 물론 갑자기 떼돈 벌고 대스타가 돼서 연예인이 돼서 연예인병 걸려서 뭐 치고 올라갔을 때 가장 위험한 거라고 하니까 항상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인기 있는 이름 있는 배우들이 그냥 나 같은 단역 배우들이랑 이렇게 있을 때도 서스럼 없이 좀 얘기도 편하게 해줄 수 있고 막 벽이 안 느껴지게 행동을 해주는.
좋아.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내가 시완이 형 이러면 날 알아볼지도 모르겠는데 워낙 성격이 너무 좋으셨고 그때는 막 내가 막 그냥 막 배우님 배우님 했지만 그냥 편하게 먼저 자주 보니까 어제 나이도 많으시고 그냥 형이라고 해.
음. 음.
그래서 막 그냥 편하게 편하게 해서 시완이 형 시완이 형 하면서 막 그때는 했었어. 촬영할 때는.
<laughs>
지금이야 뭐 내가 하면 그분은 너무 많은 사람들 만나니까 모르겠지만 그냥 좀 그렇게 이름 있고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도 서스럼 없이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도 좋아 보였고
아. 저분은 진짜 또 겸손하고 성격도 진짜 좋으신 것 같다. 이 생각을 네가 얘기해서 생각이 났어. 태경이 응원하고 잘 됐으면 좋겠다.
앞으로도 화이팅하고 약간 연예.
앞으로 화이팅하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